다음 번호는 48번입니다.
48번 40.
48 나누기 4는
48. 연주 하지 48 이열산스
자, 일어나세요. 48.
Quattro, ocho.
제가
보컬팀 같이 노래 한 소절 부를 수 있어요?
보컬팀 같이 노래 보컬팀 한 소절.
보컬팀.
보컬팀 노래.
아무 노래나 상관없어요? 2번 Second Life?
사비.
네. 5, 6. 나에게 두 번째 삶이 온다면 아마도 지금과 다르게 살아가고 숨쉬겠지만 모른 채 지난 거리 속에 우리 서로를 지나가길 그 다음 생에도 그때도 너에게로.
예.
아,
감사합니다.
네, 저는 44번 캐럿분.
44, 40, 44, 44번.
44번. 이럴 때 세븐틴!
아니야.
점점
아니야. 너무 너무 부담을 주지 마요.
안 올 것 같은데 이제.
너무 부담 주지 마요.
죄송해요. 이건 안 하시게.
많이 많이 부끄러울 수 있으니까 부담 주지 맙시다.
네. 편하게 그냥 아무거나 적으세요.
아, 굉장히 편해야 돼요.
세븐틴 멤버들 에어팟 이름 다 전부. 세븐틴 멤버들 모두 에어팟 이름.
에어팟 이름.
이름.
나도 안드로이드야.
자, 준이부터 해봐.
오케이, 오케이.
응.
아, 있는데 안 쓰, 안 써요.
저는 스피커랑 뭐 이런 거 다 쫑쫑이에 뭐 쫑쫑이에 뭐 이렇게 돼 있어요. 뭐 집에 있는 건 쫑쫑이의 스피커, 쫑쫑이의 뭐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저는 이지훈님의 에어팟 이런 거일 거예요 아마.
저는 조슈아의 에어팟. 네.
저는 겸겸팟.
저는 설정을 안 해놨어요.
쓸개는 갤럭시.
저는 에어팟이 없어요. 네.
저는 콩팥. 오케이. 에어팟 이름이 콩팥이에요? 네. 그렇다고 합니다. 와, 대단하다, 형도. 진짜 대단하다. 저는 에어팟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8팟, 8팟.
저는 지금 저 설정 안 해놔서 아마 그냥 에어팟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게 있는 거 오늘 처음 알았거든요. 그래서 집에 가서 오늘 단팟으로 바꿀게요. 에이, 너무 A, 너무 A인가? <laughs> 좀 생각해볼게요. 미안해요. 요즘 개그욕심이 생겨 자꾸.
아, 도겸아, 너 뭐라고? 아, 왜 나도 했는데 왜 안 해, 형은?
왜? 야, 나 순서 12명 기다렸다고!
쟤 아직 안 했어. 야, 나 보고 있었어.
2명 기다렸다고.
양급스타.
그래서 쿱스 뭔데?
저는 쿱즈입니다. 쯔. 쿱즈.
쿱스, 오케이.
쿱즈. 네.
도겸이는 뭔데?
도겸이 형 그 준비했어.
아, 나 그러니까 에어팟 이름 물어봐 줄래 뭔지?
도겸이 에어팟 뭐 써?
콩. 아, 근데 도겸이가, 아, 도겸이래. 준이가, 도겸이는 블루투스 이어폰을 말고 그 핫스팟 그 이름이
네, 잘생긴 보이.
네, 죄송합니다, 여러분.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와.
네, 방송에
캐럿들 웬만하면 반응해주는데 진짜 잘 안 해.
죄송합니다.
진행해.
못 들었어. 미안해요. 무시해주세요. 네. 네, 죄송합니다. 제가. 예, 제가 죄송해요. 자, 다음 번호. 자, 26번 어디 계시나요? 26번.
23. 6번?
자, 26번이요. 민규 씨요. 23 할 게 아니라 26죠.
23. 아, 죄송합니다.
너무 자신 있게 23.
23 6번?
시원 오빠, 시원 오빠.
누구야?
아, 노래해주세요.
노래해주세요. 도겸이랑 같이.
네. 질문자와 함께 해주세요. 마이크 드릴까요?
너만 생각나. 그거 뭐지?
모르 기억이 안 나.
예쁘대 귀엽대 눈을 좀 쳐도 내 안에. 오케이. 가사 7, 8.
5, 6,
Sunday morning rain is falling.
음정이 안 맞는 걸 떠나서 네.
각자의 음정이 있기 때문에.
그쵸.
각자의 음정이 왜 같이 부르시는 거죠?
불협화.
<laughs> 그냥 따로 부르시죠. 다시 불러주세요. 5, sun, sun, sun.
Sun, sun, sun.
Sunday morning rain is falling. Skin don't cover shit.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 가시죠. 예.